이런 게으름에는 적어도 다음과 같은 6가지 결과가 생겨요. 첫 번째, 저주를 받게 됩니다. 여호와의 일을 태만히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두 번째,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사람이 됩니다. 마태복음 25장 24절로 그 이하를 보면은 달란트 비유가 나오죠. 주인이 맡겨놓은 달란트를 그냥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파묻어두고 게을렀던 사람은 주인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핀잔을 받게 됩니다. 우리도 게으를 경우 하나님 앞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혼나게 될 것입니다. 게으름의 세 번째 결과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1절에서 그랬잖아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요. 부지런하라고요. 게으르지 말라고요. 우리가 이 바쁜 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려면 소명에 분명해야 되고 모든 일이 시간과 에너지가 절약돼야 됩니다. 꼭 해야만 하는 일을 해야만 하는 시간에 정확하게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려면 부지런한 길 이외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게으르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게으름의 결과 중 또 하나는 거짓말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거짓을 쫓아다니게 되는 거예요. 디도서 1장에 보면 그레데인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그들이 늘 거짓을 쫓아다닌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들의 특징을 게으름과 연결시킵니다. 게으른 자는 진실을 쫓지 않아요. 진실을 쫓으면 자기의 게으름 태도를 바꿔야 되거든요. 게으름 태도를 유지를 하려면 진실을 쫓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들을 계속 귀담아 듣고 마음에 가지고 본인의 입으로도 주장을 해야 됩니다. 게으름이 유지가 되면 계속 거짓에 익숙해집니다. 게으르면 또한 미숙한 크리스찬 돼요. 성장이 없습니다. 늘 제자리 걸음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어요. 전심전력, 부지런하지 않으면 우리의 성숙함을 나타내 보여줄 수가 없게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게으르면 결국 마지막이 비참해집니다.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구걸하는 것만 해도 비참한데 마지막에 가서는 구걸하는 자리에서조차 아무 이득이 없는 겁니다. 이런 게으름은 반드시 피해야 돼요. 게으름을 어떻게 피합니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성경 전체를 들여다보고 그걸 요약해서 대답하자면 다음 10가지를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 모든 인류는 공통된 소명이 있어요. 그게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온 세상 누가 죽을 죄인 아닌 사람이 있겠으며 누가 예수님 필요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의 1차적 소명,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문제는 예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려면 예수님 사랑해야 돼요. 이게 우리 소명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예수님을 더 알고, 예수님을 더 알면 더 알수록 예수님을 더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게으름을 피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사랑하는 게 뭐 별겁니까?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면 돼요. 대화를 많이 나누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소명의 확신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돼요. 거기에서 부지런함이 나오는 거예요. 농부가 농사의 일을 제 타이밍에 제때에 하는 것은 자기가 농부인지 확실히 알기 때문입니다. 만약 스스로가 농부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라면은 그 사람은 농사의 일에 전심전력할 수 없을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누구인지 알아야 부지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세 번째는요, 소명에 이르는 길을 액션 중심으로 재구성하는 겁니다. 흔히 그러죠. 다이어트 내일부터 한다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하기 싫다라는 뜻이에요. 흔히 그러죠. 내년 계획을 세우죠. 그 말의 이면에는 지금은 하던 대로 하고 살던 대로 살고 싶다라는 뜻이에요. 게으름의 모습이 그런 거예요. 좀 더, 좀 더, 좀 더. 부지런함은요, 지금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는 거예요. 멀리 저기 다른 곳 어딘가에서 특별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그때 하리라. 이건 게으른 거예요. 부지런함은 액션 중심으로 내가 지금 지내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항상 행동 중심이에요. 지금 당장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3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죠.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우리의 행동은 뜨거워야 됩니다. 미적지근하게 나중으로 미루면 안 됩니다. 지금 해야 됩니다. 여기서 해야 됩니다. 네 번째 방법은요, 매일 1mm씩만 움직이는 거예요. 게으름의 침투 경로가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좀 더, 좀 더 이렇게 왔잖아요. 게으름을 이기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좀 더, 좀 더, 좀 더. 게으름의 침투 경로를 그대로 역행하면서 파괴해 나가면 됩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요, 내게 주어진 현장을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고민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지금 하고 있는 공부, 이것이 정말 내 소명과 맞나? 고민하는 건 좋은데 그 고민 때문에 지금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소홀하게 대합니다. 그게 문제예요. 진짜 고민을 하려면 내게 주어진 환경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부지런함의 특징이에요. 성경에 므나 비유가 나오죠. 주인이 종에게 한 므나씩 맡겼잖아요. 그런데 한 므나가 적다라고 해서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면 주인한테 혼나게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이 있어요. 거기에서 시작하는 것이 부지런함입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요, 이윤을 남기는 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돈을 가지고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소비를 해요. 그 소비를 통해서 소비하는 돈 이상의 이득이 있는가를 생각해야 부지런한 것입니다. 돈에 대해서 게으른 건 어떤 거냐면 그냥 써서 없애버리는 겁니다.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미래를 내다보지도 않는 것이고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지도 않는 거예요. 내 소명을 중심으로 일을 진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써서 대충 없애버리는 거예요. 모든 일이 그래요. 우리 인생에 똑같이 하루 24시간씩 1년 365일씩 주어져 있어요. 매일 하루씩 죽어가며 삽니다. 이 인생을 소명을 위해 이득이 되는 쪽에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그 방향성을 가지면 부지런해집니다. 일곱 번째 방법은요, 지금 당장 내가 꿈꾸던 일이 실행되지 않더라도 매일 꾸준히 진행하라는 것입니다. 왜 운동보다 야식이 쉽습니까? 당장 피드백이 있으니까요. 당장 내 입안에서, 내 포만감에서 당장 피드백이 있잖아요.
하지만 운동은요, 당장 피드백이 없죠. 1시간 운동했다고 갑자기 몸짱이 되지 않습니다. 부지런함의 길도 그런 거예요. 내가 한 번 부지런 떨었다고 해서 갑자기 어떤 큰 결과가 주어지지 않아요. 게으름만큼이나 부지런함도 매일 조금씩 진행해야 됩니다. 결과가 기대했던 만큼 주어지는 그 순간까지 해내야 돼요. 믿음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라는 큰 꿈이 있어요. 그런데 당장 내 삶의 현장은 걸맞지가 않아요. 너무 초라합니다. 믿음이 있다면 주께서 나를 거기까지 안내하시리라, 이걸 믿는 사람이라면 이 초라한 현재를 어떤 식으로든 방향성을 가지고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피아니스트가 될 것이라고 믿어야 오늘 피아노를 연습할 수 있어요. 내가 금메달을 딸 거라고 믿어야 오늘 땀을 흘릴 수가 있습니다. 부지런함의 모습은 방향성이에요. 이윤을 남기는 쪽으로 당장 아무 일도 안 생기더라도 오늘 해야만 하는 일을 오늘 꼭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천천히 움직이는 거예요. 느리게 가는 거예요. 갑자기 42.195km를 달려가려면 모든 것이 파괴됩니다. 성장은 느려야 건강합니다. 느리게 밀도를 높여서 꾹꾹 눌러 담아가면서 진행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조차 40년 이상 걸렸잖아요. 신명기에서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0년 걸렸다고요. 40년 동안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기억해 보라고요. 40년 동안 매일 한 걸음 한 걸음 느리게 진행되어 왔잖아요. 부지런함의 모습은 매일 꾸준히 천천히 진행하는 것입니다. 빨리 하려고 그러면 게으름 포기가 잘 안 돼요. 힘들거든요. 천천히 진행하면 부지런함에 이르기가 쉬워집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요, 실패에 대한 거예요. 실패는 선용하면 됩니다. 실패했다고 끝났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실패를 맛보게 되면 그 실패를 토대로 다시 계획을 세우고 다시 천천히 도전하면 돼요. 내가 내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해야지. 그리고 시계를 맞춰놓고 잤어요. 눈을 떴는데 아침 8시예요. 아, 실패했다. 그러면서 그 다음날부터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실패했으면 왜 실패했는지 생각해보고, 아, 4시가 아니라 5시로 시간을 맞춰볼까? 이런 식으로 재구성해서 액션 중심으로 다시 천천히 출발하면 됩니다. 실패하면 거기에서 얻은 지혜를 가지고 다시 출발하면 됩니다. 끝으로 부지런해지는 길은 함께하는 데 있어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이 말씀을 함께 받아들인 신앙의 친구들을 만나세요. 우리는 세상과 다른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들, 딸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세상과 다른 길을 가야 됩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야 돼요. 창조주의 자녀인 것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성경 펼쳐들고 매일 꾸준히 우리가 꼭 해야만 하는 일을 타이밍 놓치지 말고 진행해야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함께 열심을 품고 주를 섬깁시다. 우리 함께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인생으로 하나님께 산 제물이 되어 드려집시다. 실패하더라도 놀라지 말고 다시 체크하고 경로를 수정하면 됩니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리라 하고 하나님 앞에 부지런하여서 이렇게 칭찬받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